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코 신레전드 대전쟁 신레전드 스테이지 대전쟁 유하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여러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hi. 근데 저기 뭐야, 여기 몇 장이죠? 신레전드 몇 장인지 모르겠네. 너무 너무 한참 만에 나와가지고 이게 몇 장인지 잘 모르겠네. 12장입니까? 아, 신레전드 12장 돌아온 영혼을 최종 스테이지로 클리어하면 초 레어 캐릭터 토전자 토전자란다. 토전사 도고마루를 적응하려고 돌릴 수 있다냐? 어차피 뭐 Treasure Raid 쓰면은 100% 나올 거 거시기저시기하다. 어쨌든 스테이지 클리어 보너스로 돌아온 요 최종 스테이지 클리어하면 최고 레어 캐릭터 토전사 도고마루. 이게 예전 9레전드에서는 뭐가 나왔었더라? 9레전드에서 얻었던 게 그거죠. 꽁마, 우르룬, 요런 식인 거죠. 그런 식으로다가 이제 신레전드에서도 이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완전 클리어 보상으로 도전사 도고마루를 준다. 여러 가지 좋은 소문이 있던데 어쨌든 한번 얻으러 가볼까요? 8.4.0 업데이트. 짜잔, 돌아온 영혼입니다. 돌아온 영혼 출발. 이상한 멜로디. 따라라라라라라라 따라라. 자, 어쨌든 이제 그 지긋지긋한 우주편에서 했던 그 거시기 뭐야? 우주편에서 했던 그 거지 같은 출격 제한이 없이 다이다이 마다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너희들은 죽었다고 복장해라. 죽었다고 복장하면 된다. 첫 번째 이상한 멜로디. 이상한 멜로디는 초촌장 레이디 가스. 레이디 가스가 에이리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고뭉이. 아, 고대 시리즈들, 고대 시리즈들이 나오는군요. 고대. 아, 고대 고대기 샷. 고대기를 잡아볼까나. 출격 제한으로 매우 단련이 돼 있는 벵골입니다. 출격 제한으로 매우 단련이 돼 있기 때문에 잠깐만, 단련이 돼 있더라도 검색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검색이 어딨지? 야, 이거 검색이 왜 없어졌지? 어? 무엇? 검색이 왜 없지? 오른쪽에? 예? 아, 이게 검색이에요? 아하, 업데이트 또 우리 간노스께서 제가 업데이트 리뷰를 이게 큰 대형 업데이트가 아니다 보니까 그냥 넘어갔는데, 역시 간노스 저것도다. 간노스 요렇게 또 편하게, 그렇지. 맨날 이렇게 뒤로 앞뒤로 맨날 가가지고 검색부 눌러야 되는데 이제 그런 거 없이 딱 요렇게 딱 누르면은 바로 검색할 수 있는 역시 킹노스 아주 오지고지리고 이거 좋구나. 역시 간노스 업데이트 할 때마다 하나씩 추가해주는, 하나씩 편의상을 업데이트하는 우리 간노스 칭찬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응? 필터링 표시, 필터링 표시. 그러니까 표시되는 건 확인했어요. 왜냐면 제가 보물로 가다 보가다를 하고 있기 때문에 보가다 가봤더니 이제 출격 제한에서 뭐가 이제 선택할 때도 이 캐릭터 선택창에서 그걸 표시해 주더라고요. 뭐 어떻게 안 된다, 뭐가 안 된다 이렇게 한 번 더 필터링 표시되는 그런 기능도 있는 거 확인했고요. 아주 이번 업데이트도 알짜배기로 잘했는데 제발 내 영상 안 보시는 거예요? 에? 내 영상 안 보시는 거면 이거 한 번에 이거 페이지 제끼는 거 좀 해달라니까. 한 번에 1페이지, 2페이지 싹 다 비우는 거 좀 해주시라고요. 몇 번을 얘기해? 그 몇 번을 얘기했는데 그거 안 만들어주네. 왜 안 만들어주는지 모르겠네. 아니 이거 한 번에 싹 비우는 거 좀 해주세요. 계속 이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게 내리는 거 귀찮다고. 이렇게 하나씩 빼는 거 귀찮다고요. 한 번에 지우는 거 좀 만들어주세요. 말씀드렸어요? 자, 어쨌든 고대종 한번 검색해 들어가죠. 고대종. 아니 검색도 좀 깔끔하게 좀 안 되고 이렇게 지저분하게 되냐? 잠깐만. 현대 고양이? 맷집이 좋다. 그렇지, 너 녀석이지. 너 녀석이야. 너를 기다렸다고. 이럴 때 써먹는 거죠? 좋다. 고대종의 맷집이 좋다. 그 다음에 우리 캣맨 라이징. 라이징이 아주 고대 아주 오지죠? 그 다음에 고대가 하나 더 아닌가? 그 고대가 아니었나? 그 바르스가 고대가 아니었나? 그게 다른 거를 그거 너 맞잖아. 고대 했잖아. 너 고대 했잖아. 그렇지, 고대 했잖아. 그렇지, 너 가야지. 그렇지, 가야지 이 녀석. 너 이 녀석 아주 내가 더 했잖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너 했잖아 내가. 백타마도 고대가 있어? 그래? 이 녀석. 게임 끝났다. 게임이 끝났다고. 너희들 다 죽었다고 복장해라. 잠깐만, 여기 뭐, 아니 뭐가 나, 아, 난난난난난나난난나난나방이 나오는군요. 이렇게까지 필요가 없었네요. 생각해보니까 이렇게까지 필요가 없었고, 그렇지, 그렇지. 너 이 녀석 어딨니? 아주 제가 요즘, 요즘이 아니지. 아주 이 녀석 3단 지나고 나서 아주 알짜배기를 쓰고 있는 녀석이에요. 아주 좋은 녀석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콜라보, 아주 콜라보 때 아주 그지같이 뽑아놓고 이걸 안 썼는데, 파무, 배무, 채공, 에이리언, 좀비 매집. 아무짝에 쓸모가 없다 이 녀석들. 그러면 이렇게 그냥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맛배기로다가 따라라라라라라라. 과연 이 녀석들은 얼만큼 강력한 녀석들로 나올 것인가. 아하, 이 녀석 애몽이가 나오고, 애몽이 괜찮아요. 아예 고몽이 괜찮습니다. 왜냐면 석공량돌이가 고몽이랑 아주 잘 두드려 패거든요. 앙! 앙! 현대식이야. 어우, 잘 버티는데? 현대고양이? 현대고양이 씨야.
현대고양이 미쳤어요? 현대고양이 너무 잘 버텨요. 잠깐만, 근데 이렇게 하면 돈이 안 모이는데 이러면? 현대고양이 오, <laughs> 저기 흘리고. 현대고양이 쩔어. 역시 현대고양이다. 역시 고대는 현대로 맞서는 거. 현대로 맞서야 된다. 다음에 어디서 옛날 사람들이 꼰대 같기는 최신식이라고 현대식으로 고대를 물리치는 우리 현대 고양이입니다. 아주 오조지리고 내리고. 잘 버틴다 생각보다. 저는 솔직히 한 두 번 물면 죽을 줄 알았어요. 한 두 번 물어제끼면 이제 멍멍이가 두 번 물어제끼면 죽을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네. 아주 잘 버텨주는 기가 막힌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일단은 안전방으로다가 저기 에일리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방부터 잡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거 우리 관종이를 멀리서부터 두드려 패주도록 하겠습니다. 날개 찢어! 뭐야? 날개 찢어! 날개를 찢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날개 찢어버리지. 날개 찢어버려자! 아, 시원하다. 정말 시원하구만. 역시 관종이다. 코스만 하면 끝나겠구만. 현대고양이까지 아주 지렸다. 현대고양이가 요 버텨주면서 여기 고몽이들이 이렇게 밀고 들어오는 게 좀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요거를 현대고양이가 막아주면서 과거는 꺼져버려. 과거를 다 잊어버리라고 그냥 찢어버리지. 아, 오지오지리고 내리고. 여기서는 이제 고몽이들 좀 안 나올 때는 돈을 좀 모아야겠네요. 막 뽑지 말고. 왜냐 어차피 난나방한테 한 번에 다 털리기 때문에 후후후후 털려버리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버텨주고. 이거 뭐야? 신레전드 이렇게 쉽게 내도 되는 거야? 이지 이지. 너무 쉬운데. 아, 날개 찢어! 날개 찢어버리지. 여기서 이제 돈 모으기. 돈 모아서 이제 뭘 뽑아볼까? 다음 거 우리 바르스 한번 볼까요? 우리 바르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스 한번 갈까? 날개는 날개로 상대해주는 거야. 가자. 날개 찢어! 잠깐만, 안 찢어졌네? 자, 그럼 바르스 확 어디서 그런 허접한 날개로, 어디서 그렇게 허접한 날개로 날개는 지금 겨털 냄새를 풍기느냐. 이 정도로 돼야 겨털 냄새가 난다. 팍. 좋고요. 역시 그 뭐지 그거? 어, 그거 뭐야? 본능. 본능. 아, 그 노래는 부르면 안 된다. 그 노래는 부르면 안 된다. 이 악마야. 안 된다. 어쨌든 겨털 냄새가 이 정도는 돼야지. 겨털 냄새를 풍겨주면서 우리 바르스까지 아주 본능에 충실한 아주 엄청난 녀석. 좋구나 야. 너무 쉬운데? 이게 진짜 다음에 얼마나 어려운 스테이지를 내주려고 이러는 건지 아니면은 뭔지 모르겠네. 꽂아버려. 찢어! 겨털 냄새 풍겨줘. 풍겨 풍겨.
이거 너무 쉽습니다. 아니면 제가 너무 세진 건가? <laughs> 내가 너무 세진 건가? 어쨌든 너무 이지하군요. 안 날아갔네. 준비하고 있었지만 날아가지 않았다. 안 날아갔어요. 다 그래야지. 멈춰버리고 그냥 똑같 해버리지 그냥. 좋군요. 아, 바르스가 엄청 좋구나. 바르스 진짜 좋다. 여러분들 그 혹시 바르스가 있으시면 본능을 꼭 습득하세요. 이 본능은 진짜 전혀 아깝지가 않네. 바르스 본능 엄청, 아우, 바르스 바르스 이거 고대 바르스, 고대 바르스 있으면 쩌는데 이거? 고대 바르스는 꼭 이거는 본능을 꼭 해주시는 걸로. 날아갔어요. 이렇게 해서 이상한 멜로디, 이상한 겨털 멜로디를 보여주는 녀석들을 아주 압살하는 클래스를 보여드리면서 클리어 되었습니다. 아, 강문에 뛰어라. 막타 쳐러 가야지. 막타 내 거야. 역시 막타 장인답게 막타 쳐주는 강무 클래스. 이렇게 해서 이상한 멜로디 너무 쉽다. 이지하게 클리어 됐고요. 뭐 이거 저기 뭐지? 그거 하는데 큰 문제 없겠어요. 저기 뭐지? 저거 그 우주전사 도구마룬지 무슨 아니 우리는 그 냥코 군단인데 왜 도구마루가 나와? 왜 개가 나와? 그게 아닌가? 도구마루? 도구마루가 무슨 뜻이 있나? 그게? 개마루. <clears throat> 어쨌든 그렇다는 거. 이렇게 돌아온 영혼이 몇 스테이지인가요, 여러분들? 몇 스테이지죠? 총? 몇 스테이지죠, 총? 총 6개. 아, 좋습니다. 6개 스테이지. 이거 아주 쉽게 이지하게 클리어할 것 같지만 아시다시피 처음 일성 라인들은 다 그냥 한 편당 하나씩만 클리어, 영상을 찍는다는 거. 그래야 찾아보시기랑 재생 목록 포함시키기가 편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한 편에 하나씩만 찍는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도구마루를 얻기 위해 앞으로 출발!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유바.